아, 추워요. 예전에 6년 전, 6년 전에 그 나이는 피카나리 극장에서 그녀와 영화를 자주 보러, 그녀와 피카나리 극장 앞에서 6시인가? 예, 만나서 영화 보고 좀 올라가서 저기 종로 3가 피아노원 조금 올라가면 거기 술 한잔하고 그 근처에 무인텔이 있어요. 무인텔에서 있다가 아무튼 지금은 이제 신입이로 바뀌었는데 옛날 피카나리였어요. 오, 사주 타로구나. 타로 15,000원? 비싼데? 평신타, 생명, 사운, 주수. 타로만 5,000원? 와, 5,000원이네요. 뭐 방송 하시는 분들도 5,000원 정도 받으니까. 나야 뭐 돈 안 받고 했었지. 나야 뭐. <laughs> 예, 외로움을 달리기 위해서. 아무튼 제가 저의 추억이 있는, 예, 여기 피카다리에서 그녀 말고도 뭐 많은 여성들과 아무튼 뭐 추억이 있는 곳에 오랜만에 왔네요. 오랜만에 왔습니다. 아, 추워. 빨리 좀 오지. 아무튼 그냥 아는 친구예요. 예, 친구 만나려고. 중간에 아, 춥네요.
그녀와 영화 보고 밥 먹고 술 한잔하고. 아무튼 하루 방송을 하고 싶긴 한데 <laughs> 말을 못하니까. 말 많이 하면은 아파요. <laughs> 말 많이 하잖아? <laughs> 그럼 아파. 아무튼 간에 제 이 영상을 몇 분이 보고 계실지 모르지만 아무튼 감기 조심하시고요. 여긴 제 추억의 장소 였습니다. <laughs>